오늘 아주 웃긴 걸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뭐냐? 하하하. 피자 배달 갑니다. 피자요. 배달이요. <laughs> 피자 배달 한번 해봐야지. 이게 얼마나 좋길래. 일단 매천 이거 한번 경기에 떠보고 바로 리뷰 들어갈게요. 근데 쟤 아직 능력도 아직 못 봤는데. 님프 달팽이의 도망, 통나무 지름길 이런 입니다. 근데 이거 내가 편집을 할 줄을 모르는데 16분까지는 그냥 할까? 얘는 탐탁에서도 한번 떼볼게요. 얘가 너무 신박해. 어우, 죄송하세요. 후. 맞았고. 아, 골머리. 아, 골머리. 에이, 이 나쁜 골머리야. 엄마, 난 무서워요. 아니, 친구야. 너 들어와.
아, 골머리. 골머리 자식, 이게 씨, 에이, 나쁜 놈. 에이, 골머리야, 내가 너 무조건 복수할 거야. 뭔 아이템이. 일단 얘부터 능력치 볼게요. 높은 확률로 대망이랑 방어랑 바나나, 아니 대망 방어? 바나나 쥐레 방어? 어? 생각보다 좋은데? 자석 획득 시 100% 확률로 황금자석으로 레벨업. 오? 나쁘지 않은데? 황금자석 명중 시 약간 높은 확률로 슈퍼 부스터. 아, 이거는 부스터가 길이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아이템전에서 부스터를 슈퍼 부스터로 레벨업. 오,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친구네. 근데 어차피 얘가 쓴다고 해도 골머리만 쓸 거기 때문에, 아니, 골머리 기관지지만 오늘만큼은 다 써보고 싶네. 만약에 여러분들은, 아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카트가 제일 싫어요? 최악 중 악재. 전 당연히 영카. 아이템전에서 그 유니콘 삐삐삐. 어우, 삐. 누구부터 쳐내야 되냐? 그냥 가. 비비, 피자 배달 들어갑니다. 피자 배달 방해하지 마세요. 어허! 피자 배달을 방해하는데 누가 기침 소리를 내놓는가? 누가 피자 배달하는데 피자를 누가 엎었나? 그 사람들한테는 정말 진짜 악마 같은 힘을 보여드릴게요. 근데 지금 누가 그것 좀 써줬어.
내가 밟았는데 오히려, 오! 봤어요, 여러분? 대마왕이 방어가 됐어요. 와, 아니! 골머리 새끼! 아, 여러분 죄송해요. 욕해서. 오케이, 나이스. 3분의 4. 오케이, 역전, 역전, 가자, 역전, 가자, 역전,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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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절기. 네, 씨. 아, 무섭다. 그러면 이제, 아, 얘는 너무 웃긴데? 이런 거는 물질함. 고과도 한번 해봐야겠다. 아, 맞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저한테 고속턴을 알려달라고 했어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알려줄 수 있는데, 이 게이지 뭐야? 야야, 야, 붙으면은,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거를, 자, 여러분 보세요. 이거를 동시에 누르고, 탁, 툭, 아, 툭. 아, 이건 잘못했다. 툭. 일단, 드리프트랑 방향키를 동시에 누르는데, 아니, 방향키와 드리프트를 동시에 누른 다음에 브레이크를 툭만 눌러주면 고속턴, 고속턴, 고속턴.
이렇게 많이, 뭐야? 이렇게 많이 누르면? 아유, 한 바퀴를 돈다. 이렇게 통만 아주 쉬워요, 여러분. 저도 이거 연습하다 보면 진짜 쉬워요. 이거 하루 만에 익힐 수 있어요, 하루 만에. 이걸 근데 꾸준히 해야지 가능하다. 그렇게 될 수 있겠네. 됐어. 그래, 이 정도면 됐어. 아, 근데 노예기랑 팩토리는 깼는데 고가가 제일 어려워. 고가 베테랑이 왜 안 깨진 거야? 마스터가 왜 안 깨져? 야, 앞대가리가 진짜 기네. 옆대가리는 짧은데. 앞대가리가 진짜 길어. 뭐지? 왜 이렇게 안 좋아 보이지? 아! 나쁜 놈아! 디테일 확실히 피자 나왔어. 부스트 스텝 하나 피자가 나와요. 오, 잘 만들었는데? 오, 피자 나왔어, 피자 나왔어. 와. 존나 신기. 아니, 겁나 신기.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기록대가 너무 안 좋다.
응. 여러분 그냥 멘티스 사세요. 아, 이씨, 그 공짜로 받은 멘티스 있죠? 그 맥스 말고 그냥 멘티스 있죠? 그거 타세요 차라리. 아우, 스피드전에서 진짜 안 좋네. 그래도 스피드전에서도 뭔가 좋을 줄 알았거든요. 아우, 너무 안 좋아. 아, 뭐 기록 세우는 것도 아니고. 야!
여러분 진짜 빡 집중할게요. 죄송합니다. 진짜 말 아무것도 안 할게요. 이거 이제 3분만 찍을게요. 그러고 끝낼게요. 자동 승부해야 되나?
맞다, 이거 노광이지? 아, 나 왜 계속 노광으로 한다고 했었지? 근데 내가 지금 크리스탈이 없어서 그렇지? 지금 내가 풀광해도 너의 기록 베테랑은 안 넘겠다, 야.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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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완전 실수했는데? 제발 마지막 구간에서 제발 실수만. 아, 솔직히 이렇게 들어가도 2분 8초가 나온다. 여러분 일단 오늘 방송 고생하셨어요.